소띠는 열두 개의 띠 중 두 번째로 근면하고 성실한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들어온 재물이 흩어지지 않도록 곳간을 잠그는 분들이니 청장년기에 다소 고생을 하더라도 말년이 평안한 사주를 타고난 분들이 됩니다. 오늘은 이러한 소띠의 분들에게 평생토록 쓸 천금을 안겨줄 수 있는 귀인의 띠를 알려드립니다. 삼합의 관계가 되는 뱀띠와 닭띠, 그리고 육합의 관계가 되는 쥐띠의 분들입니다. 밝은 해가 뜨면 가장 먼저 울어 아침을 알립니다. 닭띠의 분들은 예민하고 촉이 좋으며 미래를 예측하는 방향성을 가진 분들이 됩니다. 뱀띠의 분들은 현실적이며 냉철하게 전략적인 사고를 하는 분들입니다. 닭띠의 전망을 뱀띠가 현실적으로 구체화시켜 돈을 벌어오면 소띠가 들어온 돈을 축적하고 불리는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소띠의 근면 성실함은 결실을 맺는 순간까지 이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쥐띠는 민첩하고 영리합니다. 실행력을 갖추었지만 생각이 많아 속도가 다소 느릴 수 있는 소띠의 분들에게 쥐띠의 명민함은 재물과 수익이 발생하는 적절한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돕습니다.